예, 일단 그 내부순환로하고 북부간선도로 지하인데요. 이 도로 지하를 제안한 곳은 한신공영이라는 건설사입니다. 서울시 산하 서울연구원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도로 지하를 통한 강북지역 균형발전 전략에 대해 발표를 했는데요. 이 발표의 요점은 강북지역의 균형발전 등을 위해 강북지역을 관통하고 있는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를 지하화해야 한다는 겁니다. 거의 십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비용이다 보니 서울연구원이 좀 그 추진의 단계를 제안을 좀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일 단계에서는 내부순환로 성산 홍제 구간과 정릉 하월곡 구간, 또 북부간선도로 하월곡 신내 구간을 각각 지하하자고 제안을 했고요. 이 단계에서는 내부순환로 홍제 정릉 구간을, 삼 단계에서는 내부순환로 하월곡 성동 구간을 각각 지하하자고 발표했습니다. 이어 마지막 사 단계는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 철거입니다. 일단은 이제 그 교통혼잡을 우려해서 통제를 하지 않고요. 또 지하도로잖아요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일정 부분 통제는 되긴 하겠지만 통행을 할 수 있게끔 조치를 해서 일단 만들어 놓고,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위를 철거를 하겠다는 겁니다.